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今日はにがつついたち土曜日です。皆さんにがつになりました。にせんにじゅうごねんになっていっかげつが終わりました。はい、皆さんどうでしたか？楽しい時間を過ごしましたか？前の動画ではてからとてくださいについて勉強しました。て形が完璧にできる人だったらそんなに難しくなかったと思います。まだちょっといろいろ不安なところがある人は必ず復習してください。今日もやっぱりて形の練習です。복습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밑에 있는 문장 일곱 개를 전부 다 일본어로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자를 만들고 나서 파스타를 만드세요. 어떻게 되죠? ピザを作ってからパスタを作ってください. 자, 앞뒤로 作る라고 하는 일 그룹 동사를 쓰면 됩니다. って를 넣어주면 되죠. 수업이 끝나고 나서 집에 돌아가 주세요. 授業が終わってから家に帰ってください。はい. 자, 授業が終わってから家に帰ってください. 둘 다 って 들어갑니다. 帰る는 예외 일 그룹. 옷을 입고 나서 화장하세요. 자, 옷을 입다는요, 服を着る라고 하거든요. 자, 着る는 이 그룹 동사입니다. 服を着てから化粧してください 또는 メイクしてください. 자, 화장이라는 단어는 化粧라고 합니다. 빵을 사고 나서 커피를 사세요. 자, 둘 다 사다라는 買う라는 동사를 쓰면 되죠. パンを買ってからコーヒーを買ってください. 자, 빵을 먼저 사고 커피를 사라는 얘기예요. 그죠? 영상을 보고 나서 반드시 복습하세요. 動画を見てから必ず復習してください. A군을 만나고 나서 전화해 주세요. A 君に会ってから電話してください. 자, 만나다 会う는 を 쓰지 않고 に 쓴다는 거 중요했습니다. 마지막에도 타다의 乗る가 나오는데요. 자, 얘도 に라는 조사를 쓰면 되죠. 자, 마지막에 보내주세요는요, 送る라고 하는 일 그룹 동사를 활용하시면 돼요. バスに乗ってからメッセージを送ってください. 자, 그냥 주세요는 ください입니다. 근데 보내주세요기 때문에 앞에 동사의 て형에 접속을 하고 ください를 붙이면 돼요. 어떻게 다 맞추셨나요? 음, 여기서 모르는 단어가 좀 나왔어요. 그죠? 예를 들어서 입다라는 着る, 화장, 化粧, 보내다의 送る. 자, 이렇게 챙겨두시면 て형 만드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오늘도 て형이 이어집니다. 자, て형 뒤에다가 います를 붙여서 ています 뜻은 뭐뭐 하고 있어요. 자, 현재 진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동작을 계속하고 있다, 동작이 끝나지 않았다를 알리는 현재 진행, 동작의 진행을 준비를 했습니다. て형 만들고요. います 붙여주면 돼요. 자, 지금 밥을 먹고 있어요. 어떻게 되죠? 今ご飯を食べています 하면 되겠죠. 지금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 今お酒を飲んでいます. 지금 친구랑 이야기하고 있어요. 今友達と話しています가 되죠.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今勉強しています. 지금 음악을 듣고 있어요. 今音楽を聴いています. 자, 음악이라는 단어 音楽였죠. 노래를 듣고 있다 하면은 歌を聴いています라고 하면 됩니다. 자, 집에서 쉬고 있어요. 자, 쉬다라고 하는 休む 일 그룹 동사를 활용하시면 돼요. 家で休んでいます. 마지막, 친구랑 놀고 있어요. 友達と遊んでいます. 자, 이렇게 해서 ています형을 만들어 봤는데요. 자, 이거 전부 다 공통적인 건 현재 동작이 끝나지 않았다, 계속하고 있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우리나라 뭐뭐 하고 있어요도 마찬가지죠. 제가 한번 읽으면 여러분들이 뒤에 따라서 바로 읽어주세요. 그게 shadowing이에요. 그죠? 두 번째 정리한 게요. 현재 상태, 결과의 지속입니다. 아까 일 번하고의 차이점은, 자, 일 번은 동작이 끝나지 않았어요. 계속 동작이 진행 중인데 이 번의 현재 상태를 나타낼 때도 ています를 쓰지만 이 아이는 일단 동작이 끝나요. 그 끝난 동작의 결과가 지속되고 있다. 어쨌든 아이엔지라는 기분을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ています를 쓰는 거예요. 빨간 옷을 입고 있어요. 입은 상태가 지금까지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빨간 옷, 赤い服잖아요. 자, 여기서 입다의 着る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赤い服を着ています. 짧은 치마를 입고 있어요. 자, 우리는 옷을 입다, 상의를 입다, 하의를 입다, 전부 다 입다라고 하는 똑같은 동사를 쓰죠. 근데 일본은요, 상의하고 하의를 구분합니다. 그래서 옷을 입다 또는 상의를 입다는 着る를 쓰고요. 하의 종류, 치마나 바지, 레깅스, 스타킹 이런 거 있잖아요. 양말까지도 履く라고 하는 동사를 씁니다. 자, 그럼 履く를 활용해 볼게요. 짧은 치마, 短いスカート라고 하면 되겠죠? 短いスカートを履いています. 자, 운동화를 신고 있어요. 얘도 履く를 씁니다. スニーカーを履いています.
어릴 때부터 안경을 쓰고 있어요. 자, 안경을 쓰다는 メガネをかける라고 합니다. 子供の時からメガネをかけています 하면 돼요. 비싼 귀걸이를 하고 있어요. 자, 귀걸이라고 하는 게 피아스라고 합니다. 高いピアスを 하고 있어요니까 しています 하면 되죠. 배가 고파요. 배가 고픈 상태입니다. 라는 뜻이죠. 배가 고프다는 お腹がすく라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나요? お腹が空いています 하면 되죠. 감기에 걸렸어요. 자, 이 아이도 감기에 걸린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 거잖아요. 감기에지만 に 쓰지 않아요. 風邪をひく. 자, 만들어 볼까요? 風邪をひいています. 무척 피곤합니다. 피곤한 상태입니다. 라는 뜻이죠. 자, 피곤하다는 疲れる라고 합니다. とても疲れています. 자, 疲れています. 정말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결혼했어요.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일본에서는 저 결혼했어요 라고 할 때는 結婚しています, ています를 씁니다. 요거 아주 아주 중요하니까 챙겨두십시오. 私結婚しています 하면 저 결혼했어요 이런 뜻이에요. 근데 만약에 오 년 전에 결혼했습니다. 결혼한 시점, 과거에 대해서 설명할 때는 ごねんまえに結婚しました 이렇게 활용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ています 하고 있는데요. 오늘 새로 나오는 동사, 단어들이 조금 있습니다. 같이 잡아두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조금 제가 정리를 하고 싶은 건 우리 자기소개할 때 쓸 수 있는 ています를 조금 정리를 해보죠. 첫 번째가 주거 위치입니다. 저 어디에 살고 있어요. 자, 어디 어디에 살고 있다. 자, 에라고 하는 조사가 올 때랑 어디 어디에서 살고 있다, 지내고 있다 할 때 조사가 달라지겠죠. 서울에 살고 있어요 할 때는요, 住む라고 하는 동사를 씁니다. 조사는 に예요. 서울에 살고 있어요. ソウルに住んでいます. 자, 住む는 に라는 조사랑 같이 꼭 세트로 기억하세요. 요거 한국 사람들 진짜 많이 틀립니다. 부산에서 지내고 있어요. 부산에서 살고 있어요 할 때는 暮らす라고 하는 동사를 쓰거든요. 이때는 에서니까 で라는 조사를 데리고 와요. 釜山で暮らしています 이렇게도 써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떻게 많이 틀리시냐면 釜山で住んでいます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밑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 어디에 근무하고 있어요랑 어디 어디에서 일하고 있어요는 동사가 또 달라져요. 어디 어디에 근무하다는 に勤める라고 하는 동사를 씁니다. 은행이라는 단어는 銀行거든요.
銀行に勤めています. 이렇게 써요. 하지만 은행에서 일하고 있어요. 자, 일하다라고 할 때는 働く라고 하는 동사를 쓰거든요. 銀行で働いています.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이 아이도 역시 에라는 조사, 에서라는 조사 잘 비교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に住む 쓰면 되고요. で暮らす 여기는 に勤める 여기는 で働く 이런 동사 조사랑 세트로 같이 쓰면 되겠습니다. 기타를 배우고 있어요. 뭐 취미 활동이잖아요. ギターを習っています. 習う 일 그룹 동사였고요. 마지막, 요즘에 헬스장에 다니고 있어요. 자, 헬스장이라는 단어 조심하세요. ヘルス 이런 거 쓰면 안 됩니다. ジム 또는 スポーツセンター 또는 뭐 フィットネスセンター 이렇게도 쓰거든요. 근데 보통은 이제 ジム를 많이 씁니다. 다니다라고 할 때는요, 通う라고 하는 동사를 써요. 最近ジムに通っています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우리 ています 진짜 많이 쓰죠, 여러분. 요거 정말 정말 중요한 표현이고요. 회화할 때 반드시 나옵니다. 어, 어떻게 해서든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마스터 하셔야 됩니다. 그죠? て형 뒤에 います만 붙이니까 이거 뭐 て형만 알면 되는 거예요. 질문을 조금 해보죠. 자, 첫 번째, 여러분은 어디에 살고 있어요? 라고 물었어요. 요거 조심하라고 했죠. 어떻게 만들면 되나요? 皆さんはどこに住んでいますか? 이렇게 물으면 됩니다. 皆さんはどこに住んでいますか?私はソウルに住んでいました。でも今は경기도に住んでいます。 이 번, 여러분은 왜 일본어를 공부하고 있어요? 자, 공부하고 있어요. 현재 진행입니다. 皆さんはどうして日本語を勉強していますか? 이렇게 물으면 되죠. 皆さんどうして勉強していますか? 음, 私は大学の専攻が日本語でしたから、はい、勉強していました。勉強は終わらないです。 <laughs> 삼 번, 여러분은 안경을 쓰고 있나요? 皆さんはメガネをかけていますか?私は家ではかけています。でも学校ではいつもコンタクトをしていますね。はい。사 번, 여러분은 지금 배가 고픈가요? 皆さんは今お腹が空いていますか?私はさんじゅっぷんまえにご飯を食べました。うん。それで今はお腹は空いていません。コーヒーを飲んでいます。
오 번. 여러분은 뭔가 배우고 있나요? 皆さんは何か習っていますか？うん、やっぱり日本語習っていますね。私の動画を見ながら。他に何か習っていますか？私は今は何も習っていません。前はネイルアートを習っていました。資格を取ってからはセルフネイルアートをしていますね。私が好きでやっているから、本当にもう大変でも楽しいです。月曜日に学校に行きますから、うん、新しいネイルアートは明日しようと思います。皆さんは何か習っていますか？ 뭐뭐 하고 있어요? ていますか 쓰면 됩니다. それでは皆さん、復習たくさんしてください。新しい単語も覚えてください。私の動画が勉強になりましたら、いいねをお願いします。お疲れ様でした。バイバイ。